사십칠 번 보면 이십오 퍼센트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만들었는데 안 팔려서 십 퍼센트 할인 사백 원 이익 난리가 났네. 그죠? 그럼 원가를 일단 뭐 원가를 이번에 얘들아 뭐 W라고 두면은 W에다가 이십오 퍼센트 이익을 붙인 거 내가 얼마를 받는 거라고 재현아? 백이십오. 재현아 일단 여기 집중해. 그럼 백이십오 퍼센트니까 일 점 이오죠 일단. 근데 안 팔렸대. 그래서 십 퍼센트를 할인했다는 건 내가 얼마를 받는 거야? 구십 퍼센트인 거예요. 요렇게 했더니 얘가 사백 원의 이익이라는 게 W 더하기 사백 원이라는 의미인 거 이해되세요? 그러면 좌변은 얘들아 정리하면 오구, 이구 올라갔을 때 얼마 나와요? 이 올라가니까 십일에서 소수 셋자니까 일 점 일이오네? 일 점 일이오 W 빼기 W는 사백인데 얘들아 일 점 일이오가 일과 팔분의 일이잖아. 그러면 팔분의 일 W는 사백이라 W는 삼천이백 원. 그래서 원가 얼마? 삼천이백 원인데 이 문제가 만약에 좀 악마처럼 나오면 얘들아 세 가지를 물어볼 수 있거든? 이 문제는 쉬워서 정가를 물어본 거야. 만약에 이제 정가를 물어보면 어떻게 해줘야 돼? 정가를 물어보면 삼천이백 원 구한 거에다가 곱하기 일 점 이오를 해야 되고 할인가를 물어볼 수도 있거든요. 그럼 요거 한 거에다 곱하기 영 점 구까지 해줘야 돼. 세 가지를 다 물어볼 수 있어요. 일 차 방정식에서. 이해되세요? 그 다음에 사십팔 번 보자. 사십팔 번은 육천 원짜리 이익이 있는데 육천 원짜리를 얼마를 이익을 붙인대요. 삼십 퍼센트를 붙여서 정했다가 또 안 팔려서 엑스 퍼센트 할인하는 게 사 퍼센트 이익을 받고 싶어요니까 얘들아 요거 보면 육천 원짜리인데 이익을 삼십 퍼센트니까 일 점 삼을 받았네. 근데 안 팔려서 엑스 퍼센트 할인했다는 건 백 마이너스 X분의 백만큼을 받은 거 맞아요? 노란 부분 이해되니? 얘들아 노란 부분 이해돼요? 그랬더니 사 퍼센트 이익이라는 건 얘가 육천 원 곱하기 일 점 영사 형태가 된다는 거 이해되세요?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그러면 뭐가 일단 육천 원, 육천 원 양쪽에 없앨 수 있고요. 일 점 얘 두 개 다 뭐가 되는 게 없네? 백삼십, 어, 너무 안 좋긴 한데 봅시다. 그러면 얘는 백 마이너스 X는 일 점 영사 곱하기 일 점 삼 곱하기 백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근데 정말 될 게 없네. 뭐가 있지?
십삼에다가 얘들아 팔 곱하면은 백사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이제 분자를 어떻게 고쳐요? 그냥 백사라고 고칠 수 있겠죠? 그럼 얘, 얘는 몇 번? 팔십 되는 거 맞아요? 그럼 x는 얼마야? 이십이라 몇 퍼센트? 이십 퍼센트다. 이 문제에서 얘들아 조심해야 될 게 그냥 일 마이너스 x라고 쓰면 퍼센트가 안 나와. 어떻게 나오겠어? 일 마이너스 x라고 쓰면. 소수가 나와서 퍼센트 구하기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백 분의 저렇게 구해야 되는 게 중요한 문제고, 그 다음에 요 오십 번 얘들아 과부족 문제인데 지금 이 문제들을 강좌나 어디서나 여러분들이 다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얘들아 사람당 세 개를 줬더니 열 개가 남았대. 그러면 인간을 뭐 피편에 P를 해서 P로 두면 사람당 세 개씩 주고 열 개가 남았다는 내가 더 갖고 있는 거잖아. 더 갖고 있는 거잖아. 이해되세요? 이해돼요?
네.
그리고 오피는 마이너스 십육, 열여섯 개가 뭐 했대요? 모자랐대요. 그럼 마이너스 이피가 마이너스 이십육이라서 P는 열세, 열세 명이고, 얘들아 만약에 여기서 또 똑같이 나눠준 사탕을 물어보면 어떻게 해줘야 돼? 십삼을 여기다 대입해서 사십구 개다라고 문제 풀 줄도 알아야 돼요. 이해되셨어요? 어, 얘들아 요 앞에 보자. 오십이, 오십삼, 오십오. 오십이, 오십삼, 오십오 보면은 오십이 번은 열두 자루를 사면 천오백 원이 모자란대요. 그래서 여덟 자루를 사면 오백 원이 남는데, 그래서 최대 연필 몇 자루 살 수 있니? 라고 되어 있어서 얘들아 이거는 연필이니까 뭐 P로 두면 연필 이렇게 한 개의 가격으로 보자. 한 개 가격. 그러면 열두 자루를 샀는데 천오백 원이 모자른다는 건 내가 갖고 있는 돈이 부족해요라는 뜻일 거고요. 여덟 자루를 사면 오백 원이 내, 나한테 남았어요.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 연필 가격이 사 피는 이천 원이니까 P는 오백 원이야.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이제 P 하나 가격이 오백 원이라는 걸 찾았는데, 그럼 내가 가진 돈은 얼마야? 돈은. 돈은 얘들아 둘 중 하나에다가 대입하면 돼요. 나는 빼는 게 편하다면 좌변, 나는 더하는 게 편하다면 우변을 해보면 돈이 사천오백 원이 있죠. 그럼 그거에서 오백 원을 나누니까 몇 자루까지 살 수 있는 거예요? 아홉 자루까지 살 수 있는 거 이해되세요?
어, 얘들아, 텐트 수를 뭐 T라고 두면 아홉 명이 남는다 이 부분까지 사람 수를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요. 사 티 더하기 구예요. 여기까지 맞을까요? 그리고 부족해요 부분 보자. 다섯 명씩을 했더니 반대로 텐트가 남았고, 근데 빌런이 있네? 마지막 텐트는 세 명만 들어갔대. 그러면 얘는 얘들아 어떻게 고쳐요? 텐트 하나 빼서. 마지막 텐트를 난 텐트 여덟 개가 남았고 인간이 몇 명 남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인간도 세 명이 남았다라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푸냐면 이쪽은 다섯 명씩 넣었더니 텐트가 여덟 개를 완벽하게 채우지 못한 거죠. 그리고 사람은 몇 명이 남았다고? 끝에 세 명. 이해되세요? 그러면 요거 연산해보면 여기는 이제 뭐 연산할 게 딱히 없고 이 오른쪽 우변이 오 티 마이너스 삼십칠이고요. 얘가 사 티 더하기 구가 돼서 t는 얼마가 돼요? 사십육인데 얘들아 끝까지 봐야 돼. 텐트 수 물어봤어? 학생 수 물어봤어? 그럼 텐트 수를 사십육이라고 두고 그 다음에 학생 수는 어떻게 풀어요? 얘가 이제 텐트가 나오고 어 대입하면 되는데 대입은 얘들아 여러분들 편한 쪽에 대입을 해요. 보통은 더하는 게 빠르기 때문에 어 인간 수는 어떻게? 사십육 곱하기 사에다가 더하기 구니까 사, 구, 이 올라가서 백팔십사에다가 구 더해서 백구십삼 명이겠네요. 백구십삼 명이니까 답은 몇 번? 나오겠죠. 문제 물어보는 거랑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걸 정확히 보셔야 되고요. 오십오 번은 증가 문제는 제가 강좌에서도 하긴 했었는데 봅시다. 남녀 신입사원 수가 사백오십이었대. 이거 제가 표 그리라고 많이 말했을 거예요. 그래서 표를 그려보면, 그래서 얘들아 저는 이거를 그걸로 풀었죠. 어떻게 풀었냐면 오, 작년 일단 다 해서 사백오십 명이고 여자를 일단 올해든 남자든 여자를 구하랬으니까 여자를 X로 두고 남자를 어떻게 둬요? 사백오십 마이너스 X로 둬요. 그리고 나서 저는 이거를 전체 합이 사백칠십삼이 되었다로 풀지 않고 변화한 걸로 풀었죠. 이게, 이게 제가 첫 번째 쓴 게 작년이고 이제 변화한 걸 보자. 남자는 얼마큼 늘었대? 오 퍼센트 증가했대. 그러면 변화한 게 오 퍼센트 이렇게 플러스 되는 거죠. 여기 안에 뒤에 건 똑같고. 여자도 육 퍼센트 얼마 했대? 증가했대. 그러면 변화한 양이 올해에서 작년에 빼주니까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사백칠십삼 마이너스 사백오십. 그럼 얘들아, 숫자가 적기 때문에 저걸로 푸는 게 훨씬 편하거든요. 변화한 양 요 라인을 이제 가지고 보면은 백분의 오 곱하기 사백오십 마이너스 x 더하기 백분의 육엑스를 한 게 이십삼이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얘들아, 백을 일단 다 없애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보면 여기 x 더하기 오 곱하기 사백오십은 이천삼백이다 이렇게 되겠네. 여기 곱했을 때 얼마예요? 이천이백오십이니까 빼서 얼마 나와? 이천이백오십이라고 했나요, 제가? 빼서 얼마 나오죠? 연산해보면 오십 명 나오죠? X가. 근데 문제는 올해, 올해의 신입사원 수를 물어봤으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얼마 해줘야 돼요? 백분의 백육만큼 해줘서 올해 여자 몇 명? 오십삼 명으로 계산해줘야겠죠.